경기 4쿼터.
못 풀린. 아, 예, 똑같다.
아 그냥 해. 나 여유 있어.
형 한 개, 한 개.
아 막아 막아 막아. 성근이가 성근이가 빨리 성근이가.
이득, 게이득, 게이득.
됐어. 야 우리 빨리 할 필요 없다 지금.
야, 우리 공격한 거 아니야. 너네 그냥 준 거야, 공.
찬스 나는 거 아니면 굳이 할 필요 없어.
어.
공 준 거야, 그냥.
역전했어 지금.
야 3점은 지금부터 쏴도 웬만한 애들만큼 똑같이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짧아.
아 까비 까비 까비. 됐어 수비 하나 하자. 오케이 종현이 잘해서 좋아. 상민이 형 붙어 있어야 돼 재범아. 딱 붙어 있어. Deny deny. 못 받게 못 받게. 그렇지.
나이스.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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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오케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커버 나이스 커버.
가야지. 나이스. 아. 해, 해, 해.
붙어 있어 붙어 있어. 됐어 됐어 됐어.
주고, 바로.
됐다 라인 아니야?
좋아.
아 쉣!
좋아.
최악의 결과다.
진짜 최악의 결과.
역시 우리 3점. 3점쟁이 장난 아니야.
맥이 축 빠진다니까 이렇게 먹히면.
까비. 나이스.
좋은 나이스.
야, 집중해 집중해.
야야 반대로 돌아.
됐다. 까비.
집중해 집중해.
엄마야 뛰어나가, 뛰어나가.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다시 좋아, 좋아.
골 밑에 성근이.
아 진짜 존나 못한다 이거.
골 밑에서 저 성, 저, 저, 접어야 의미 없어 지금.
야 종현아 종현아.
어, 턴오버 턴오버 존나 해.
지금은 2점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형님?
내가 많이 보라고.
모르지 모르지. 아.
자주 보라고.
응.
찬스를 계속 안 보더라고. 나이스! 아 점볼 아니야?
나도 아까 저 정도였어 나 수비도.
점골이야.
아 씨.
강민이 형은 진짜 왜 다 넣지? 미치겠네. 좀만 틈 나면 다 넣네. 어떻게 돼?
아, 아니 상민이 형은 오히려 안 막는 게 그 터프고 막으면 오픈이에요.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서 놔둘 수가 없잖아.
그럼 막지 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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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이거 그 코넷 수비 있잖아요, 형.
어.
그 점프업 뜨는 거.
근데 이게 안 줄 수가 없어. 안 막을 수가 또 없어.
그건 맞는데
와 이거 컸다. 야 이거 컸다 컸다.
몇 대 몇이야?
55 대 56.
55 대 56.
어 이거 진짜 컸다.
우리 역전했어?
네, 형님 1점 1점.
1, 예, 1점.
오 이제 수, 이제 얘기한다. 클러치 되니까 얘기한다. 와, 와.
와.
점볼 점볼.
최고다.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그렇지.
최고다.
왕우람 nice. Hustle nice.
아니 우람이 형 turn up까지 나가더니만 더 잘해.
어, 우람이 지금 몸 올라 뗐어.
진짜.
야 우리 2점씩 가도 돼. 아직 급하지 않아. 두 개씩 가도 돼.
전성기 왔어.
두 개씩 가도 돼.
고, 고.
오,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밖에 빼, 밖에 빼.
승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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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호. 아.
됐어 됐어. 아 와우.
야 이거 여기서 한 번만 빠주면 빼줘주면 빼주면 아 이거 말이 안 나오냐. 한 번만 빼주면 되는데.
야! 네가 해 그럼 들어가서.
형, 형 차라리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내가 저렇게 드리블 못 치잖아.
고!
아, 아 형이 잘하잖아요.
아, 좋아.
돌핀슛 잘하잖아요.
나의 수비.
와 오늘 다 block 당하네. 와
좋아, 좋아, 좋아.
파울, 파울.
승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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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씩 가 두 개씩.
두 개씩 가야지.
이거는 수비 푸- 수비자 파울로 봐야 돼.
지금 왜 세 개를 가? 어차피 차이도 안 나는 건데.
형 이거 수비자 파울로 봐야 돼.
이거?
예.
그쵸? 아, 저런 거 잘했지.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영주!
아.
영주 에이스!
아, 좀만 버텨봐. 좀만 해봐.
우린 두 개씩 해, 계속.
그래, 왜 자꾸 3점을 던져?
그러니까 2점은 하긴 해야 돼. 할 때는 2점 해야 돼.
대박을 노리는 거지.
됐다 됐다.
아하.
야 high-low 한번 하자 high-low.
야, 아이씨!
오! 아! 아유, 못 찍었어. 누구 파울?
야 종훈아 공격할 때 하이 일단 파울 받아.
근처에 누구 파울이에요? 협인.
롤 들어갈 사람이 없네 근데. 내가 들어가야지.
야, 나는 왜 이렇게 내가 쓰는 게 힘이 안 나냐?
아니야 그러려면 재범이 빼야 되는데 재범이 아까 쉬었어.
음.
아, 그거 콜 좋아 콜 좋아 그렇게 하라고.
지금 근데 딱히 뺄 사람이 없어.
어.
다 잘해. 다 지금 완전 핫 핫이라서.
나이스!
저 새끼도 하시네. 씨.
근데 롱투였어, 롱투였어.
아, 왜, 왜 자꾸 3점만 던져?
들어가니까, 들어가니까, 들어가니까,
잘했어.
우와!
잘했어, 잘했어.
들어가니까.
이야!
잘했어.
우람보 슈터, 우람보 슈터.
멋있어. 와, 동점 만들었어. 대박이야, 진짜.
역시 우람보 슈터.
와, 씨. 아, 지금 엄청 중요한 3점 두 개 넣었어.
자, 그죠.
우람, 우람 형이.
아 nice 원모 원모 좋았어 이번에.
재범이 형 푸시.
아까도 한번 벌어질 뻔했는데 한 번 넣고 이번에도 그렇고.
그러니까 잡아줬어. 무조
성근이 외곽에 있다. 성근이 외곽에 있어. 봐야 돼.
야 씨.
드래프트 순위 무조건 올라간다.
우라마, 우라마 올라와. 주고 올라와. 우라마 주고 올라와. 우라마 주고 올라와.
잘 막았어.
아우 good. 들어와 들어와.
누구야 누구?
세영이 형 누구예요? 우람이 형.
야, 하이 아무도 없어.
쏴 쏴.
아이고.
그렇지, 이거 쏴야 돼.
와. 아, 까비.
헤헤헤. 뛰어나가 뛰어나가.
아, 아깝다. 안 돼.
나이스. 와.
아.
깜찍.
벌어졌다. 6점 차 그지?
네, 맞아요.
수비 하나 더 수비 하나 더. 에이. 나 아!
아이고.
나이스.
성민이 형 스틸 귀하다.
로또 말하지 마. 로또는 사지도 마.
아, 우라마 오른쪽으로 와.
그러니까 이
오른쪽으로 와.
아이고.
어, 테크니컬. 야, 저 새끼 욕한 거 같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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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EC에서 끝났어.
아, 씨, 이거 C까지는 C까지는 괜찮은 거지.
발까지 아, 발까지 안 꼈어. 예, 발까지 안 꼈어.
아.
쏴! 쏴 쏴!
됐다. 그래. 방금 공을 고쳐 잡았어. 이 재범이 형이 라인을 자- 고쳐 잡는다고.
그러네.
예, 고- 딱 고쳐 잡는다고 딱.
조용히 있어야겠다.
형 들어간 보내.
야, 수비해야 돼. 네 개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프로야 프로.
골밑 봐야지, 골밑 봐야지.
아, 이,
나이스. 와!
그러니까 이게 오픈이야. 상민이 형한테 저게 오픈이야.
아씨, 진짜 존나 짜증나네.
7점 차.
아, 씨.
맞지 7점.
야, 우라마!
예.
어, 씨 우람이. 어, 어, 어.
오.
어, 우람이 무서워. 우람이 무서워.
이제 끝났지 뭐 이제.
아니야 왜? 아, 이거 해도 되는데.
규식이 형 내년에 50이세요?
응.
형 50이야?
내년에 아직 40대야.
아, 그러네. 아, 그러네. 형 50이네, 내년에.
규식이 형 내년부터 플러스 1.
그 내년부터 3점이야?
와, 또 뺏었, 또 뺏었어.
예, 플러스 1.
동현이 줘. 야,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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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쫙!
더 짜, 더 짜, 없어.
쫙, 쫙, 쫙. 아유, 씨. 아우, 아까비. 야, 이제 내려와야 돼.
야, 저거 뭐.
어, 야, 야, 야.
우리 공 우리 공 우리 공 우리 공 쳤어.
안 쳤는데? 쟤, 쟤 야구 졸라 못해.
그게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어. 어디까지는 가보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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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하나 막으면 돼. 일단 정상 수비에 15초밖에 안 남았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어우 씨 할 뻔했어.
디그, 디그린 될 뻔했어. <laughs> 디그린 될 뻔했어. 얘기해야 돼.
아 쉣.
얘기해야 돼. 형 얘기해야 돼.
얼마 남았어?
자 승우야 빨리 야 승우야 빨리 자리 잡아.
38초, 38초. 38.
38초?
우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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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니 오른쪽.
네, 7점, 7점 차.
야 팔 끊어 이제 팔 끊어 팔 끊어 빨리 끊어 빨리 끊어 빨리 끊어.
끝났다.
야야야 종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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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씨
정리해.
아 허리야.
아 상민이 형 때문에 조졌
예.
결국엔 상민이 형 때문에야.
상민이 형 때문에 조졌네 다 됐는데
결국엔.
땀도 안 났네.
다된 다된 밥에 상민이 형.
아 왜냐면 상민이 형이 다 해서 얘 한 게 없거든
땀도 안 나게 못하더라.
아 아깝다 잘했다 우람이 줘 우람이 줘 우람이 씨 저거 하이라이트 필름이나 만들어
아예 핑, 아예 핑.
끌게요.
주자.